어, 크로스 상태, close 포지션 상태에서 런닝 크로스 샤세를 했는데 promenade 포지션에서도 런닝 크로스 샤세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도 마찬가지일까요?
음, 이제 어, natural turn의 방법은 같은데 음, 크로스 할 때와 promenade 포지션 할 때 차이가 뭐냐면은 음, 그래서 저는 어, 많은 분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 PP로 열려서 러닝 크로스를 할 때는 그냥 크로스 샤세로 하세요라고 이야기해.
네. 네. 네.
러닝은 빼버려요.
네.
아, 네.
왜 그러냐면 여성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닫았다가 똑같은 러닝 크로스 마무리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성의 스윙이 굉장히 옆으로 이렇게 움직여져야 되는데 러닝이라고 그러면 남자는 자꾸 밀고 가서 이렇게 여성을 닫으려고 그러거든.
네. 예. 네, 네.
음, 그래서 얘는 우리가 러닝 크로스라기보다는 그냥 크로스 샤세라고 이렇게 해주면은 좀 더 달, 예, 그렇죠.
아, promenade 포지션에서 할 때는 말이죠.
달려가는 게 좀 덜 하겠죠.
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볼까요?
네.
자, 여기서는 여성이 이렇게 들어와서 크로스를 한 다음에 사이드로 이렇게 빠지는 동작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매니아분들이 이걸 잘못 이해하면 얘를 러닝 크로스처럼 밀고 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네.
아, 네.
음,
어, 결국은 여성도 무너지고 나도 갈 길이
네, 네.
네.
없으니까 얘는 우리가 이렇게 크로스 샤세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 샤세라고 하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밀어 제치면은 여성이
음.
네.
백밸런스가 나서 밀리는 상황이 밸런스를 많이 잃게
그렇죠.
어, 그럼
음.
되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크로스, 크로스 상태에서, close 포지션일 때 런닝 크로스 샤세를 하면 3, 1 and 2, 3, 1, 2, 3가 되고, 어, promenade 포지션에서 한번 가볼게요.
음. 음.
선생님 3까지 안정적으로 마무리를 부탁드립니다.
예.
음.
예, 거기 화면 바뀌어서 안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2, 2, 3, 1 and 2, 3, 1, 2, 3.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예.
음. 왜 나는 똑같은 걸 하는데 왜 이렇게 다른 사람보다 멋이 없을까?
네. 네.
그죠? 음.
아.
아니, 똑같이 하는데 왜 나는 막 달려가는 것 같고 이렇게 뭔가 멋이 없지라고 음, 크로스 샤세나 러닝 크로스를 할 때, 그 이제 비결을 좀 이야기를 하면은, 음, 이 3는 평상시대로 놓고 one이 커야 돼.
아, 이 크로스 샤세 할 때 말이죠. 네. 아, 네. 네. 아.
2, 3, 1. 1 and 작고 2 크고. 그런데 one이 작으면은, 자, 잠깐 볼까요?
아, 예.
자, 2, 3. one이 작으면 가슴이 답답해서 이렇게 여성을 스윙, 스윙을 시킬 수가 없어요.
아. 앞에 짐짝이 하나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one을 크게 뛰고 얘는 작게 뛰고 얘를 크게 뛰어야 이렇게 여성이 이렇게 스윙이 돼.
네. 오. 여성이 춤을 추는 것 같네요.
그렇죠.
one을 큰 동력으로 시작을
음.
그렇죠.
해야 된다는 거군요.
자, 그래서 러닝 크로스는 one이 크고 two가 작고 n이 작고 two가 옆으로 큰 거야.
예, 예. one을 좀 크게. 예.
네, one과,
음.
음, 그렇죠.
one과 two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자 진행해 보세요.
네.
음.
Two, three, one and two, three, two.
어, 조금 더 여유 있어지는 것 같아요.
자, 어, 여기서 한 가지 팁. 음. 남성이 여기서 이 러닝 크로스를 할 때 내 뒤에 있는 에너지를 사용해야 되는데 앞에 있는 이 배를, 배를 가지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까 샤세 끝 쓰리하고 같은 말씀인 것 같은데.
그렇지. 음, 춤을 출 때 여기서 자 이제 보세요.
예. 아까 얘기 들었는데 벌써 까먹었어요. 네.
여기서 러닝 크로스를 하면 3 하면 이 뒤에 있는 에너지로 여성 이렇게 뒤에서 계속 이 에너지를 가지고 춤을 춰야 되는데 자꾸 앞으로 밀고 가니까 여성은 되게 불편해.
음. 아, 네네.
뭐가 나를 자꾸 밀어내기만 하지 스윙은 안 시켜주고 밀어내기만 해. 배로 하면.
아, 예. 그 차이를 제가 한번 어, 마인드 컨트롤 다시 해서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응. 오케이.
믿어도 되겠습니까?
네. 할 수 있다. Two, two, three, one, and two.
Two, two, three, one, and two, three, one, two, three.
어, 아까보다는 굉장히 앞부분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선생님.
오케이. 아까보다는 안정적이었어요.
야,
네.
자,
이거는 여성은 그대로 있었음에도
네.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음, 크로스 sassé는 one이 크면 안 돼.
제가 여성을 느끼는 게 안정적이네요. 예. 네.
네.
네네.
크로스 sassé는 three one이 크면 여성 일로 들어오질 못해.
음, 그러네요.
그죠?
아, 여자가 못
그래서
네네.
따라와 버리네요?
여기서는 이 one이 작아서 여성이 앞으로 나를 이렇게 올 수 있도록 one이 작아야 돼.
아,
그러니까 러닝 크로스에 한 70%만 거리를 가지고 춘다고 생각을 하고 음, 3 놓고 one이 작고 two 작고 옆으로 가는 two 늘리는 동작만 크면 돼.
네. 음, 그러면 promenade 포지션에서
음, 그러니까 음, small step. 음, one이 small step.
one and two, three, one.
One and two, three, one, two, three. 그렇죠.
아, 예.
매니아들이 이렇게 하셔야지 어, 이 PP에서 러닝 크로스, 이 크로스 sassé를 할 줄 알면은 놓으실 때 굉장히 이렇게 빠져나가는 동작들이 굉장히 유용할 거예요.
네. 아, 네네.
음, 그렇죠.
파티에서 굉장히 자주 쓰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런닝크로샤 스텝을.
음, 그래서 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크로스 sassé 하실 때는 절대 one발, N발, small step.
음, 네. 예.
네.
그리고 two 사이드로 빠지는 스텝은 스윙이니까 좀 크게 가고 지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네. 네.
네, 네, 네.
크게 가고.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제 정리를 해볼게.
저희가 뭐 파티를 하다 보면 좀 길다 그러면은 바로 natural turn을 하지 않고 러닝 크로스 샤세를 사용을 해서 natural turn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promenade 포지션일 때도 chassé from PP natural turn은 지겹게 하기 때문에 예, 크로스 샤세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이제 하면은 음, 첫째는 두 개 다 뒤에 있는 근육을 사용해라.
네. 네. 음, 네.
어, reflex 에너지를 가지고 음, 사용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네.
어, 그리고 러닝 크로스는 one이 big step
네.
네.
and small step, two big step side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크로스 sassé 오픈해서 하는 동작은 one small step and small step, two big step.
음, 네. 네, 네. 네. 아, 제가 아까 했기 때문에 바로 이해가 돼요.
네.
그렇죠. 자, 한번 이제 두 가지를 한 번씩 이제 자, 음.
예. 저희가 이제 이쪽 방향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promenade 포지션에서 small step으로 2, 3, 1 and big step 3, 1, 2, 3.
Small step, big step, two, three. 그렇죠.
어, 그러면 크로스 런닝 크로스 샤세를 해볼게요.
러닝 크로스는 이제 음, one이 big step.
2, 2, 3, 1 and 2, 3, 1, 2, 3.
이 다리 힘
어, 갑자기 갑자기 춤, 춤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
아, 그 차이를 알고 하니까 다르네요. 네, 선생님. 어, 저는 그게 차이가 있는지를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원에 조금만 힘을 더 써주십시오. 아니, 이, 이, 이 다리가.
예. 예, 그거는 <laughs> 집에 가서 얘기해야 돼요.
네.
예.